천구백오십칠 년 창립. 전국 총 여덟 개 대학 펜싱 동아리 중 선두주자. 현재까지 열다섯 번의 전국대회 개최. 에스케이배 펜싱클럽 코리아 오픈, Y컵을 비롯해 수많은 대회에서 수상. 백 명이 넘는 기존 부원과의 끈끈한 유대감을 바탕으로 매년 정기 신입부원 모집. 매년? 마지막 신입부원이 몇 학번이었지?
일구학번.
펜싱? 그거 금수저들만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칼에 맞으면 진짜로 많이 아파? 펜싱은 초면인데 가입해도 되나? 연세 펜싱부면 연고전 나가요?
연세 펜싱부 연세 펜싱부 연세 펜싱부 유튜브 많이 놀러오세요.
연세 펜싱부 연세 펜싱부 유튜브 연세 펜싱부 유튜브.